자, 이제 이 편의 보험법규의 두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보험 모집 준수사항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이제 일 편에서 기본적으로 모집할 수 있는 자 뭐 이런 등등에 대한 얘기들을 했는데, 이제 이 편에서는 어떻게 보면 내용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뭔가 굉장히 뭐 아주 장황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많은데, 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만 이 편에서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도 좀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준수사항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당연히 말씀드린 것처럼 법규에서 준수하는 게 되게 많죠. 그래서 보험계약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금지사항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그 금지 행위에 대해서 다 뭐 일일이 여러분들이 다 보시면 그 뭐 너, 너무 내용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아 이거 뭐 보면 진짜 뭐 이걸 어떻게 하라 이런 얘기인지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들이 금지 행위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셔서 이런 내용들이 아 이런 정도는 정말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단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우리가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해서 여러분들 자필 서명 받지 않고 대신 서명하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모집하실 때 중요사항을 알리지 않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른 상품과 비교해서 우리 상품이 근거 없이 더 좋다라고 하는 건 당연히 모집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내용인데 근거 없이 하니까 안 되는 거고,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모집을 할 때 기본적으로는 어, 체결 또는 모집에 있어서 우리가 이 내용이 상대적으로 이 내용만 더 우수하다 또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는 자필 서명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우리가 하지 않았을 때는 이 부분은 다 금지가 된다. 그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험계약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금지사항은 여러분들이 체결하실 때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상품이 다른 상품에 비해서 좋은, 사-, 좋은 상품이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데 어떤 근거 자료 없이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당연히 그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금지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필 서명은 꼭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족 또는 뭐 배우자, 자녀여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계약자 본인에게 자필 서-, 자필, 자필 서명을 받으셔야 된다. 그런 부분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규정에서 정한 거니까, 여러분들 법령이나 규정에서 정한 거니까 이 부분은 무조건 여러분들 하시지 않으면 처벌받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법령이나 규정이니까 우리가 과태료나 벌금을 받는 법이니까 이런 것들을 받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불공정 그 우리가 행위, 영업행위. 자, 조금 전에 모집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이제 다른 그 모집인들, 보험회사의 여러 다른 보험회사하고 같이 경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러한 다른 경쟁 회사하고 비해서 여러분들 그 사람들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불공정 영업행위가 되겠죠. 그래서 대출성 상품의 계약 체결과 관련해서 소비자 의사에 반해서 체결을 강요하는 행위라든지 꺾기 하는 거예요. 내가 빌려줄 테니까 보험 가입하라든지 이런 것은 영업 자체가 불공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형평성에 어긋나는 거니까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축소 변경하거나 이자율 같은 것들을 우대해서 특혜 제공하는 거예요. 가입하는 사람한테 이자율 더 주고 안 가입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부당하게 하는 것은 불공정 영업행위라는 거죠. 모집 체결에 있어서의 모집의 금지가 아니라 불공정하다는 겁니다. 불공정. 근데 지금까지 시험 문제에서 뭐 불 이 다음에 이게 법령 규정에서 정한 준수사항 중에서 불공정 영업행위의 금지사항이 아닌 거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물어보는 것은 아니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당 권유행위 금지입니다. 이번에는 부당 권유. 자, 우리가 권유를 하는데 당연히 권유를 해야 상품을 가입하는 거지 않습니까? 보험, 보험 상품이라고 하는 건데, 근데 부당하다는 거예요. 마땅하지 않은 권유가 어떤 부분이겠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확, 왜냐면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어떤 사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확실하다고 오인하게 해주는 그런 내용들은 다 잘못된 행위입니다. 권유 행위가. 그 다음에 보험 상품의 내용을 사실과 다르게 알리는 행위. 권유를 하는 데 있어서 다르게 알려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교 대상 기준을 밝히지 않고 근거 없이 타 상품과 비교해서 우리 상품이 우수하다고 얘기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공정 행위에도 해당할 수 있지만 예, 부당 권유 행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금지되는 사항들이 항목별로 되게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는 어, 상식에서 벗어난 내용을 골라내는 거, 이거는 금지일까 아닐까. 그래서 금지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금지가 맞는 거고요. 이거는 정상행위다. 이거는 모집을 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거다라고 하면 정상행위인 거예요. 그러니까 금지하고 금지 어떤 정상하고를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정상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지문으로 보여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 이건 상식적으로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 부분이 지문에서 정답이 되는 부분이니까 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식선에서 여러분들이 금지냐 아니면 정상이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보시면서 금지 표시하고 정상 표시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틀린 지문이나 맞는 지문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특별이익 제공 금지. 요거는 좀 특이한 내용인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그 어떤 법령에서 정한 준수사항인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특별이익을 제공하는 것을 전제 조건으로 해서 보험을 가입시키는 거예요. 일종의 아까 꺾기하고 비슷한 건데 여기는 직접적으로 특별이익을 주는 겁니다. 근데 시험 문제에 나오는 부분은 그 다른 부분에 보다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 보험료 일 년간 납입보험료의 십 퍼센트 또는 삼만 원 중에 미니예요. 적은 금액을 초과해서 지급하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월보험료 이만 원인데 이만 이천 원 상당을 제공하면 이, 연으로 하면 이십사만 원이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사만 원에 십 퍼센트인 이만 사천 원보다는 적잖아요. 삼만 원보다도 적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적법한데 이 금액이 넘어가면 뭐라고요? 예, 위법하다라는 거예요. 특별이익을 제공하면서 보험을 가입했으니까 이거는 금지사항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과태료를 무-, 부과하게 돼 있습니다. 제재금을 부과하게 돼 있고요. 자, 수수료 지급 등의 금지. 자, 무자격자 등에 모집할 수 있는 자의 이외에 모집을 위탁하거나 모집에 관하여 수수료, 보수, 보수 그 밖의 대가를 지급하는 거. 여러분들 보험회사가 모집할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한테 모집을 해서, 어, 하게 되면 수수료 같은 걸 지급하게 되면 그거는 위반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금지하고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당연히 이제 우리가 보험 안내자료 관련해서 준수. 자, 보험 안내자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험회사가 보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우리 제공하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험 안내자료 같은 경우에는 상품 설명서가 있고 요약서가 있고 그 다음에 알리는 자료들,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중요한 내용인데 그런 부분들은 반드시 보험회사의 관리번호, 승인번호를 받아서 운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용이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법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의로 작성한 보험 안내 자료를 가지고 가서 영업하시는 것은 금지 행위가 되겠습니다. 자, 보험 안내 자료의 필수 기재 사항은 우리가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아, 기본적으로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일단 어떤 회사에서 나온 보험 자료인지를 보기 위한 그런 명칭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중요한 사항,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 사항이라든지 해약 환급금이 나가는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 사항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 여러분들이 뭐 어떤 내용들을 확정적으로 주거나 확정적으로 예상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은 다 금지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필수 사항이니까 아, 이런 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고, 아, 이런 것들은 금지해야 되겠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확정되어 있지 않은 예상에 대한 사항들은 우리가 보험계약자를 현혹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금지가 되고요. 다만 연금보험의 경우에는 우리가 오 개년도 실적을 근거해서 예시를 가능하다. 이 문제는 우리가 오 개년, 오 년 이상에 된 연금보험, 오 개년 이상 연금보험에 대한 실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근거를 통해서 오 년 이상 실적 근거를 통해서 어, 배당금이나 어떤 이익금에 대한 예상을 기재하는 것, 보험 안내자료에 기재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계약 내용과 다른 사항들이나 유리한 내용만 알리는 그런 그 상품이나 또는 다른 상품하고 비교하거나 아니면 특정 보험 계약자에게만 이, 이익을 준, 너에게만 이익을 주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쓰는 것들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재가 금지된 사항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어, 틀림없습니다. 자, 규정에서 정한 또 준수사항 중에 이제 설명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가 그 보험회사, 보험 상품이라고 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잘 들었는지 서명받고 기명 날인하고 녹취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전문 보험 계약자라고 하면 뭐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해줄 수 있지만 일반 보험 계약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설명하도록 되어 있다. 전문 보험 계약자에 대해서는 제외하고 있다. 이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령 규정에서 설명 의무 관련해서 중요한 거, 설명을 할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을 다 기억하실 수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뭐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설명할 때 반드시 우리가 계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계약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기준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계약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계약자가 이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알아두면 좋겠다라고 하는 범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약 이제 우리가 이제 다 각 단계에서 설명하는 의무사항이 있어요. 체결 단계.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 요, 요런 것은 체결 단계인가 또는 요런 부분들은 우리가 청구인가 심사 단계인가 요렇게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체결 단계에서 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집 종사자의 성명 이런 거 알려줘야 되고요. 내가 지금 계약 체결하는 그런 대, 대리 담당자라고 하는 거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고지 의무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주시고, 승낙, 사업비 해약 뭐 이렇게 뭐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인상될 수 있는 사항들 같은 경우를 기본적으로 체결하기 전에 알려줘야 보험계약자가 그런 내용들을 듣고 판단하겠죠. 자, 여기서는 시험 문제에서는 이 부분이 체결 단계가 아닌 거, 체결 단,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구 단계의 설명인 거, 심사 지급 단계의 설명인 거 이렇게 나오는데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부분은 청구 단계이겠구나 또는 심사 지급 단계이겠구나 라고 하는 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한 번 정도 읽어보시고, 아, 이 부분은 지금 우리가 체결 단계인가 청구 단계인가 아니면 심사 단계인가 심사 지급 단계인가 이렇게만 구별하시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때는 뭐 청구 단계는 이렇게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되시는데 마지막 내용이 제일 짧으니까 심사 지급 단계의 내용만 확실하게 기억하시고 그런 내용이 다른 지문의 청구 단계에서 또는 어떤 체결 단계에서 나오면 틀린 지문으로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급일 등 지급 절차, 심사 지급 단계에서 나오는 거고, 심사 지연 시 왜 지급되고 지역, 지급이 지연되는지 지급 단계에서 설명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만약에 보험금이 나가지 않거나 보험금을 줄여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지급 심사 단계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죠. 요 내용들이 대부분 다 지급이 들어가니까 지급자가 들어가는 내용이 혹시나 청구 단계나 그 계약 체결 단계에서 나오면 틀린 지문이 된다. 자, 제가 시험 문제를 푸는 요령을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내용이 많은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골라내시기가 어려우니까 요 부분만큼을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우리가 요 부분의 내용의 지문이 청구 단계나 아니면은 체결 단계에 나오면 그 지문이 틀린 지문이다라는 겁니다. 그죠? 대부분 요 단계가 아닌 거, 요 단계에서 설명하는 사항이 아닌 거, 이렇게 질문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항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골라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준수사항 중에는 당연히 모집 종사자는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미리 이제 우리가 계약자에게 알려야 되는 거죠. 모집 종사자임을 알려셔, 알리셔야 돼요. 가가지고 내가 그 모집 종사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설계사 자격 유무, 여기 표지 같은 것들을 보여주면서 제가 이 A라고 하는 보험회사의 설계사로서 모집을, 모집이 가능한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알려주시고, 이때 예, 제가 위탁, 어떤 보험회사의 위탁을 받고 있고 또 어떤 소속인지 알려주시고, 지금 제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이 만약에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손해배상에 대해서도 제가 책임을 진다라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 보험회사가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신 자료에 대해서는 저는 보험회사의 그 중간자로서, 그 중간 매개자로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수령한 내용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에 알려서 보험회사가 보유 관리하고 그런 규정에 따라서 지킨다라고 하는 내용을 미리 안내를 해주셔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모집 종사자의 고지 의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우리가 그 중복계약 체결 확인 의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보험 모집하는 중에 실손의료보험이라고 하는 게 이제 재산보험에 있습니다. 재산보험의 실산, 실손의료보험 같은 경우는 이게 보험 중복 가입을 여러 보험회사에 가입했다 그래서 다 보상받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실손의료보험 같은 경우에는 중복 체결 같은 것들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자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동의 얻지 않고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동의를 얻어서 다른 실손보험회사, 보험회사의 다른 실손보험에 피보험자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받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서명 확인을 받아서 그런 내용들을 확인받았다고 하는 내용들을 명확하게 하셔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뭐 모집을 하는 방법이 직접 대면에서 모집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제 통신수단을 이용한 모집 관련 준수사항이 있습니다. 통신수단을 이용해서도 당연히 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자가 가능한 겁니다. 모집할 수 없는 자가 통신수단을 이용해서 모집할 수 있다. 이런 지문은 틀린 거고요. 아까 대리점도 어땠습니까? 보험 설계사 등록이 가능한 사람이, 모집이 가능한 사람이 등록 가능한 것처럼 보험 모집을 할 수 있는 자만이 통신수단을 이용해서도 모집을 할 수 있고요. 다 당연히 청해철회 모든 것들은 우리가 모집을 할 때 통신수단을 이용해서 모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동의를 얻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통신수단을 이용해서 모집을 할 수 있고, 나와 있는 것처럼 통신수단을 이용해서 어, 이용한 모집 금지 사항에 대해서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험 안내자료 우선 확인코자 하는 고객에게 체결 계속해서 권유할 금지가 없, 계속해서 지속 권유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통화 또는 저, 청약 의사가 없음을 밝혔는데도 계속해서 그런 부분들을 하신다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뭐 임의 수정 사용하는 금지되는 내용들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통신수단을 이용한 모집 관련 수, 준수사항에 대해서 이 페이지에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 모집을 할 수 있는 자가 통신수단을 이용한 모집도 가능하다라는 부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 전화를 이용한 모집 관련 준수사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소속 뭐 정확히 안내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우리가 모집을 했을 때는 우편이나 팩스를 통해서 자필 서명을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자필 서명을 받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전화라고 하는 건 녹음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피보험자가 확인이 가능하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필 서명을 면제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면제 계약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주 중요하지 않은 계약에 대해서 면제가 가능한 거예요. 사망 또는 장애를 보장하지 않는 계약이어야 되고, 또 계약자나 피보험자, 수익자가 모두 같은 그런 계약일 때는 우리가 그 면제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신용생명보험 계약이나 신용손해보험 계약에 대해서는 자필 서명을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전화를 이용한 그 모집 시 자필 서명을 면제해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전화를 이용한 그 모집을 할 때 반드시 자필 서명을 받아야 된다? 그 내용은 틀린 거가 되겠죠. 그죠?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고 이러한 계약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필 서명을 면제해주고 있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협정에서 정한 준수사항이 있습니다. 협정에서 정한 준수사항이니까 이거는 법이 아니니까 이거는 우리가 제재금이라고 하는 것을 부과합니다. 앞에서 나온 것은 우리가 벌금이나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실제로는 법령이나 이런 것들에서 어, 규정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그 어떤 제재금이 없어요. 벌금이나 이런 부분이 없는데 협정에서 정했기 때문에 우리가 제재금이라고 하는 부분이 발생을 하는데, 요 제재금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명보험 공정경쟁, 어, 질서 유지에 관한 협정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걸 줄여서 협정에 관한 어, 협정에서 정한 준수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어디에 인가를 받는다? 중요한 거는 금융위원회 인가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협정에서 적용받는 사람은 보험회사와 그 모집 종사자입니다. 임직원 및 보험 설계사니까 대리점의 보험, 보험 설계사는 그 부분에 해당하지만 뭐 보험 대리점이나 우리 중개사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다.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생명보험협회에 수-, 어, 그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생명보험협회에서 협정에서 정한, 어, 사항에 따라서 제재금을 부과한다. 제재금을 부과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 금융위원회의 인가를 받아야 되고 보험회사와 그 소속 임직원, 모집 종사자에 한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제재금이 부과되는데요. 과태료가 아닌 제재금이 부과됩니다. 협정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금액이 굉장히 많은데 시험 문제에서는 여기서 백만 원이 아닌 거가 시험에 나오니까 그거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경유계약에 의해서 한 금지, 경유계약을 금지한 것을 위반하면 이천이백만 원 이하의 제재금, 그 다음에 특별이익 제공한 것을 약속한 것을 위반한 경우에는 삼천만 원 이하의 제재금을 부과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천만 원 이하 특별이익, 그 다음에 경유계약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우리가 백만 원 이하인데요. 승환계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갈아타는 계약에 대해서 우리가 본인 계약이나 그 다음에 배우자의 계약이나 직교, 직계 존비속의 계약에 대해서는 갈아타게 할 수 있잖아요. 내 가족이니까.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제외해주고 있다. 그것까지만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라는 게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그런 그 좋은 실적이나 그 다음에 어떤 실, 아주 뭐 최고의 실적을 내는 건 아니고요. 어떤 협회에서 정한 기준이 있는데 이 시험 문제는 단골 시험 문제니까 여러분들 이 앞에 나와 있는 그 긴 내용보다 요 내용을 기억하시는 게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요 부분은 반드시 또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우수 설, 우수 인증 설계사 같은 경우는 생명보험협회에서 인증하는 겁니다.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이천팔 년부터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서 이천팔 년부터 도입됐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팔 년부터 도입됐고 시험 문제에서는 뭐 이 다 여기 나와 있는 요 지금 한 페이지에 나와 있는 요 내용은 다 시험 문제에 나오는 지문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동일 회사에 삼 년 이상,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조건에 조, 그 그 우리가 인증, 요 우수 인증 설계사가 적용되는 회사는 법인 대리점이 아닌 개인 전속 설계사, 개인 전속 대리점에 한합니다. 그래서 법인 대리점은 안 되고, 그 다음에 보험계약 유지일이 십삼 회차 구십, 이십오 회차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실적 같은 경우도 월납 초회 보험료가 팔십만 원 이상 또는 연소득 전속 설계사 평균 이상, 팔십만 원 이상 전속 설계사, 최고의 실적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월납 초회 보험료 팔십만 원 이상 전속 설계사 평균 이상만 되면 우리가 되고요. 직전 일 년간에 아무런 민원이나 불완전 판매가 없어야 돼요. 제로여야 된다. 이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신청일로부터 뭐 사고 같은 것들이 삼 년 이내 사고가 없어야 된다. 그런 부분이고, 이 부분은 매년 오월까지 보험회사에서 생명보험협회에 신청을 하면 유월 일일부터 다음해 일일, 어, 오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동안 유효가 되는 겁니다. 유, 우수인증 기간을 일 년 동안만 부여를 해서 로고를 사용한다든지 그런 부분을 주는 거고, 다른 특혜나 이런 부분들이 없다. 그런 부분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이 편에 어, 삼, 이 편이죠. 이 편의 첫 번째 그런 내용이 되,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